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동부면 구천리에 자리하고 있는 농지 토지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 파노라마 케이블카가 이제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가는 길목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여기입니다. 자, 요쪽이 이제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 이게 거제 시내입니다. 이쪽으로 쭉 지나서 동부면을 지나서 자, 학동까지 가는 길목 쪽이죠. 요렇게. 자, 좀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거제 시내 쪽에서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요. 통영하고 동부면 쪽, 동부면 사무소 쪽에서 올라해서 이쪽으로 케이블카 방향으로 학동 몽돌 해변으로 요렇게 합류해서 요렇게 지나게 되는데요. 자, 요 오르막입니다. 쭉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여기 언덕 끝자락쯤에 거제 케이블카 한참 공사 중이죠. 거의 뭐 마무리 단계인데요. 그리고 요 고개를 넘게 되면 바로 학동입니다. 자, 그 가는 길목이에요. 길목. 그래서 요 라인 쪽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땅이 잘 안 나오긴 안 나오더라고요. 그나마 이 물건이 또 가는 길목이라 저희가 좀 유심 있게 보는데, 자, 위치는 이곳이고요. 자, 케이블카로부터 거리는, 직선 거리는 2.1km 정도, 곡선까지 포함하면 한 2.78km 그렇게 되겠네요. 상당히 좀 가까운 편이죠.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좀 괜찮은 곳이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좀 확대를 보시게 되면 물건 위치는 여기인데 주변에 보시면 펜션이라든지 뭐 판매점 그런 것들이 쭉 이렇게 줄지어 있습니다. 예, 펜션들도 많이 보이죠, 그죠? 자, 오늘 물건도 사실상 펜션이나 전원주택 부지, 뭐 전원주택은 좀 그렇고 제 판단에는 펜션, 그러니까 농어촌 민박형 펜션이죠. 단독주택으로 지어서 이제 농어촌 민박 형태로 이제 신고를 해서 쓰는 그런 용도입니다. 자, 땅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자, 여기까지는 다 군유지, 국유지가 되겠고요. 여기 한 필지가 있고 뒤에 또 한 필지가 있는데 어떻게 생겼냐면 땅이 뒤에 게 좀 못생겼어요. 대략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좀 못생겼죠, 그죠? 자, 실제 세 필지인데 여기 한 평짜리 있고 거의 뭐 두 필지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진출입로가 다 요쪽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 요쪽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땅 모양은 좀 참고를 하시고요. 자, 바로 옆에 이제 구천천이 있는데 지금은 물이 말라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어쨌거나 바로 옆에 천도 자리를 하고 있고, 실제 저희가 현장에 가보니까 여기 이제 성토를 해가지고 요쪽도 지금 성토를 했고요.
여기도 성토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당 매각 물건만 지대가 낮아 보입니다. 도로 높이와 같이 이렇게 성토를 좀 한 상태예요, 주변 땅들이. 그래서 이제 성토 안 된 땅 딱 보시면은 구분이 좀 어렵지 않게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이제 경계를 좀 그려 보면요. 자, 여기가 이제 다 군유지의 땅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선이 미미하게 흐릿하게 좀 보이죠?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자, 앞쪽으로 요쪽으로 진입, 뭐 요쪽으로 뭐 진출을 하든 진입을 하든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총 토지 면적이 749평 정도가 되고요. 여기 이제 건축하실 수 있겠고, 여기 이제 건축하실 수가 있겠죠. 자, 용도 지역이 아쉽게도 뭐 관리 지역이면 좋은데, 뭐 계획 관리나 그런 거면 좋은데, 여기도 아마 좀 풀리지 않을까, 추후에 이제 케이블카가 이제 활성화되고 나면 뭐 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나름대로 해보는데, 일단 현재 상태로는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은 단독주택 정도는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농산물, 지역 특산물 관련 판매점 이런 거 하셔도 되고요. 카페나 식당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근린시설도 일부 좀 제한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펜션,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지어서 직접 거주를 하면서 그렇게 펜션 형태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 지역 특산물 판매점 그 정도로 보는 게 현재는 그렇게 현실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쪽 부위만 현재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또 올라가면 또 관리지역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어쨌거나 성토는 상당 부분 해야 되는 땅이고, 땅 모양은 요렇게 좀 못생겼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땅이 뭐 대략 한번 그려볼게요. 대략 뭐 대략 요렇게 생겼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성토를 해놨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성토가 돼 있어요. 성토 안 된 부분. 그리고 도로 붙은 여기 땅은 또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진입, 이쪽으로 진출. 땅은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모습을 담으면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자, 뭐 대략 요렇게 생겼다 보시면 됩니다. 뭐 대략입니다. 대략. 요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요것도 이제 측면 모습이라 정확하진 않은데 필지가 아마 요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요쪽에 성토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포크레인이 와서 한참 이제 공사 중인데 여기도 성토가 되어 있어요. 여기만 안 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추후에 활용을 하실 때는 뭐 일부분 필로티를 쓰시든지 아니면 성토를 좀 하시든지 그렇게 좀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여기가 이제 구천천이 흐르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쪽이 이제 케이블카 가는 방향이고요. 요쪽이 거제 시내, 그 다음에 동부면사무소 가는 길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각도고요. 입구가 대략 이쯤 되나요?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아, 이 참 그리기 힘드네요. 자, 뭐 대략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아닌 거고요. 자, 이해되시죠? 모양은 요렇습니다. 이 매각물건 땅 빼놓고는 성토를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요쪽이 이제 동부면 사무소 가는 길, 요쪽이 케이블카 가는 길. 자, 이번에는 뒤쪽 모습입니다. 대략 자, 그릴 때마다 좀 쉽지는 않은데요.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쪽으로 좀 더 나가는 것 같기도 한데 뭐 대략적인 모양만 그렇게 그렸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성토 해놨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번에는 위쪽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대략적으로 모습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자, 모양 이해되시죠? 바로 옆에 구천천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조금 낮은 위치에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 낮은 위치입니다. 요렇게 해당 매각 물건 되겠습니다. 자, 대략적인 현황과 모양은 참고가 되셨으리라고 봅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2020 타경 26,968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3월 28일 10시에 기일 잡혀 있고요. 거제시 동부면 구천리 741-24 외 2필지고요. 총 3필지입니다. 지목 답의 농지입니다. 자, 토지 면적이 748.69평. 자, 평당가로 환산하면 59만원입니다. 59만원. 자, 현재는 70%까지 저감이 되어 있고요. 3억 1천이네요. 평당가로 환산하면 41만원. 저는 사실 이 땅의 가치를 한 50 정도로 봤거든요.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계산하는 나름 판단하는 가격 대비 10만원 정도 평당 저렴한 그런 입지라고 보여지고요. 지금은 농업보호구역이긴 하나 추후에 좀 더 가치 있는 땅으로 변모할 가능성이 크다. 저희는 그렇게 좀 봅니다. 케이블카가 개장하면 또 그리고 위드 코로나가 되면 차가 정말 많이 다닐 곳이거든요. 그래서 농산물 판매나 특산물 판매점으로 하셔도 되고 어떤 형태로든 땅의 가치는 제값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매각 토지 물건의 현황이 되겠습니다. 아, 지목이 전이네요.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잘못 봤네요. 답으로 봤는데 지목 전입니다. 자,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으로 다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고요. 자, 다음으로 등기부 현황입니다. 거제수협 지상권 요거는 뭐 인수인데 요거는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넣어서 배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등기에서 지상권을 빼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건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뭐 특별한 사항이나 특이사항은 없는 걸로 나옵니다. 어쨌든 뭐 현장에 가보니까 상당 부분 좀 성토를 해야 되는 입지더라, 현황이더라, 그 정도만 이해하시고 현장 한번 둘러보시고 물건의 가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거래 가격입니다. 해당 물건의 위치는 여기인데요. 바로 인근에 41만원에 16만원 거래됐었고요. 여기 72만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요거는 근데 이제 관리지역이거든요. 생산관리지역. 근데 해당 물건 위치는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지역을 감안을 했을 때는 한 50만원 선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까지는 이제 관리지역이고, 여기부터는 쭉 이제 관리지역이거든요. 요 밑에가 일부 좀 농림지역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완화돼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유동차량 많아지고 그렇게 또 용도가 달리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좀 용도지역이 완화되지 않을까. 차량들이 많아지고 농림지역의 쓰임이 지금도 사실은 뭐 별로 없는데 추후에 농림지역으로의 어떤 그런 부분이 조금 완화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거제시 동부면 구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토지, 농지 되겠습니다. 현재요, 해당 물건지 옆으로 도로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공사가 좀 진행 중이다 보니까 분위기가 많이 좀 어수선하긴 합니다. 네. 자, 해당 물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도로 옆으로 해서 쭉 하천 옆으로 해서 쭉 뻗어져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저쪽 부분이 입구인데, 입구를 통해서 뭐 밑으로 쭉 뻗어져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748평에 지목은 전이고요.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 한번 밑으로 가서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서 일직선상을 그었을 때 대략 경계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경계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요 앞쪽 경계면 되겠고요. 요 오른쪽으로 하천까지 해서 쭉 뻗어져 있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자, 현재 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다 보니 조금 정확한 경계면은 조금 구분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드론 촬영분과 지적 편집도를 한 번 더 참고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뭐 공사가 끝나면은 경계면은 조금 구분하시기 쉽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요 앞으로도 계곡이 이렇게 쭉 흐르고 있습니다. 네. 자, 옆에 붙어 있는 토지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